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 안에서 평안하시죠? 우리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시며 전지전능하시며 오늘도 이 모든 세상 우주 만물을 하나님의 손으로 통치하고 하나님이 이끌어주고 계십니다. 눈에 보기에는 답답하고 안타깝고 이해 안 되는 일이 많이 보이지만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변함없이 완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나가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예배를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심으로 오늘 이월 십사일 내일 예배 시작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우리 주님 항상 함께 하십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마음에 잘 간직하고 우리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누가복음 팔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으로 씨 뿌리는 자의 비유 두 번째 시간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이 비유의 뜻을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지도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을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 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한 두 번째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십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지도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얼핏 듣기에는 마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제자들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알려주기를 원치 않아서 그들이 믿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것처럼 들립니다. 마치 주님께서 어느 특정한 사람들만 믿게 하려고 비밀로 하고 다른 사람들은 깨닫지 못해서, 못하게 해서 믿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어, 뜻일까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모든 사람이 천국 복음을 듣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정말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어린 양을 찾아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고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럼 예수님께서 왜 비유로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 부분을 우리는 분명히 이해해야 합니다. 본래 비유란 것은 어려운 것을 쉽게 이해하도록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쓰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들을 설명할 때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당연히 어렵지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들을 설명할 때 사람들은 그것을 쉽게 받아들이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유를 사용하신 거예요. 비유란 무엇인가요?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을 쉬운 소재를 가지고 영적인 어려운 하나님의 것들을 쉽게 설명해 주는 것이 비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의 비유는 이 씨앗을 가지고 땅을 가지고 비유를 했잖아요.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땅, 씨앗. 또 다른 비유를 봐도 보화를 찾는 어, 사람들, 보화 또는 포도원의 품꾼, 달란트의 비유, 또 양과 목자라고 비유하셨고 겨자씨로 비유하셨고, 다 이런 모든 비유의 소재들은 일반 사람들이 다 잘 알고 있는 것들을 소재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왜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이죠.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려고 비유를 말씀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자, 그럼 왜 예수님께서 십 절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제자들에게 이렇게 비유를 특별히 설명해 주면서 예수님이 직접 어, 설명해 주면서 제자들이 더 올바로 깨닫게 하기 위한 어, 특권을 가진 자들이 제자다. 이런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제자가 되면 우리 하나님의 뜻을 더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잘 따르는 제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지난 시간의 내용을 보면 길가에 뿌려진 씨는 마귀가 다 빼앗아 버리게 되는 것이고, 바위 위에 떨어진 씨는 뿌리가 없어서 믿음을 배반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없다는 것은 내 마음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의 뿌리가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뿌리가 여러분 심령에 내려져야 합니다. 그랬을 때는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고 세상에 어떠한 변화가 나타나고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위기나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뿌리가 있을 때 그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견고한 심지를 가진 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오늘은 가시떨기에 씨앗이 떨어진 경우를 보겠습니다. 십사 절을 보니까 <clears throat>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이 마음이요, 가시떨기 같다는 말은 외부의 환경에 눌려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이생의 염려, 재물, 향락이라고 했습니다. 이생의 염려는 쉽게 말하면 세상의 근심 걱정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주께서 너희를 돌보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염려가 안 생길 수는 없겠죠. 걱정이 때로는 떠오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가 생기면 즉시 우리 주님께 기도로 맡기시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응답으로 마음의 평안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염려를 품고 있다가는 바로 가시떨기와 같은 그러한 심령이 되고 마는 거예요. 또 재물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크게 영향을 받는 것이 바로 물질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에 따라 선택이 바뀌고요, 목표가 바뀌고요. 그래서 결국 돈에 따라 자기의 인생이 바뀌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은 돈이 나의 주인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돈을 주인 삼으면 안 되고요. 우리는 돈을 다스려야 합니다. 모든 크리스찬들도 돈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물질을 다스리고 또 모든 물질을 주님 앞에 맡겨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단지 청지기와 같은 삶을 살을 때 물질에 막혀서, 그 기운에 막혀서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향락입니다. 향락은 쉽게 말하자면 뭐 술이나 도박, 마약 또는 음란, 뭐 이런 육신의 즐거움을 위한 행위들, 한마디로 육신의 정욕을 말합니다. 이런 것에 기운이, 기운이 있다는 말은 그게 파워가 있다는 뜻이에요. 능력이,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돈은 힘이 있고요. 또 향락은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억압하고 자기의 노예로 만들지요. 그랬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가시떨기와 같은 상태가 아니신지요? 세상의 염려 때문에 근심하지는 않으신지요? 물질이나 향락으로부터 완전히 자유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은 십오 절에 보니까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 그리고 말씀을 듣-, 듣고 나서 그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여기서 지킨다는 말은 잘 간직한다는 뜻입니다. 쉽게 잊혀지지 않도록, 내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내 입으로 고백하고 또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나의 기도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나에게 주신 말씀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셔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요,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잘 지키기를 원하기는 하지만 원하는 만큼 말씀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 내 자신이 연약하기 때문에 내 자신의 힘만 가지고는 그 말씀이 결실할 때까지 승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시떨기같이 외부에서 여러 가지 기운이 나를 공격하기도 하고 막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플러스 알파의 능력, 성령의 권능으로 나를 지켜주심으로 말씀을 결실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서 더욱 뜨겁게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자, 또 인내로 결실한다 그랬습니다. 그 말씀이 언젠가는 성취될 것이다. 인내하셔야 합니다. 기다리셔야 합니다. 인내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보면 항상 인내를 통과한 후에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착하고 좋은 마음, 그리고 주신 말씀, 이것이 결실될 때까지 잘 간직하고 또 인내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나갈 때 우리들의 삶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만한 풍성한 결실을 맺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항상 좋은 땅과 같은 옥토와 같은 심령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우리들의 삶에는 풍성한 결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지키고 새기고 또 인내하여 이 말씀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혹시 염려 가운데 있는 그러한 성도가 있습니까? 혹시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걱정 근심이 있습니까? 이 시간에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고 다 내려놓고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모든 염려에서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항상 함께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으니 용기를 가지고 일어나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꼭 붙들고요. 나의 믿음이 더욱 견고한 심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삶이 되게 하나님 나를 축복하옵소서 기도하고요. 가족들 구원 위해, 자녀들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 또 주의 종 목사님들 위해 기도하고요. 교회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강건히 세워져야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성취됩니다. 미국 땅을 위해서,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다 같이 주님 앞에 주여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눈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바라봅니다. 영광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더욱 주님을 가까이하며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결실하도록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족들 모두 구원받게 하시고 믿지 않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귀한 사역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끝까지 승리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하여 주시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영혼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선교지마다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예수 믿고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불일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마지막 추수 작업이 온 지구촌 곳곳마다 풍성하게 풍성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의 뜻을 잘 감당하도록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우리 목사님들 강건하고 충만하고 하나님 착한 목자처럼 변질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끝까지 주신 사명 감당하며 순수하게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우리 목사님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미국 땅을 위해 기도하오니 이 땅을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나타나서 아버지 정치, 경제, 문화, 교육 분야 분야마다 크리스찬 지도자들 세워지게 하시고 학교에서도 다시 올바른 교육이 가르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축복하시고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그리고 남북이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다시 평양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는 놀라운 역사가 불꽃같이 일어나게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간구한 모든 간절한 기도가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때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고 결실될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